네, 제가 요즘 바빠서 영상을 많이 못 올리고 있는데요. 과거 영상을 보니까 하도 호황 시장에서 찍었던 영상이 많아서 지금 현재 분위기도 한번 바로 잡을 겸 짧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제가 영상을 보니까 호황 시장이었었고 오르는 시장이었었던 시기에 찍었던 영상들을 지금 보시기에는 조금 불편하시거나 또는 적용하긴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지금 현재 가장 객관적인 자료로 현재 시장 분위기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현재 일주일에 강남 물건이 약 10개에서 20건 정도가 올해 9월까지 강남 물건들이 체결이 되었습니다. 저희 회사 데이터베이스에 통하면은 계약이 체결되었다는 뉴스를 제가 확인할 수 있었죠. 하지만 올해 12월 지금 현재 일주일에 한 3개에서 5건 정도 건물을 전문으로 중개하는 부동산에서 매우 적은 약 5건 정도가 계약이 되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 얘기는 매수인들이 아직은 좀 더 내려갈 수도 있다, 금액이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사실 제가 봐도 조금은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시기에도 좋은 매물은 언제 나올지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정말 발빠른 투자자들은 지금도 계약금을 들고 준비하시는 고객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. 결론, 거래량이 올 12월 확인 결과 강남권은 많이 줄었다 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자세한 거래량을 알고 싶으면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자세한 거래 사례와 거래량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수고하세요.